예, 우리 한번 좌우에 있는 분 앞에 보시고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 화요 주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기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좀 긴 본문이지만 사실 이야기는 간단합니다. 어저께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현재의 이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총독은 벨릭스입니다. 이 벨릭스는 아내가 유대 여자예요. 유대인입니다. 그 여자의 아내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드루실라라고 소개가 되고 있죠. 이 드루실라는 어떤 여인이냐? 원래는 아그리파 1세, 헤롯 아그리파 1세의 딸이에요. 그 당시에 유대의 총독이었던 헤롯 아그리파 1세의 딸인데 이제 정략적 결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와 유대인 사이에 어떤 중재자 역할을 하기 위해 결혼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여자는 어쨌든 유대인이다 보니까 유대법도 잘 알고 있고 바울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으니까 그 중간에 남편인 총독 벨릭스의 중간에 서서 이렇게 그런 어떤 관계적 조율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분명히 이 여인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죄가 없다는 걸 알았겠죠. 그래서 남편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이 복음의 말씀을 듣게 하려고 했던 노력들이 오늘 24장 24절부터 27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벨릭스에게 의해 구류당한 지가 2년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그 2년 동안 바울을 통해서 벨릭스는 복음의 말씀을 듣게 되는데, 특별히 오늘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의에 대해서, 절제에 대해서, 장차 오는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다고 해요. 물론 복음은 의와 절제와 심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은혜와 긍휼과 또 구원의 말씀들이 통합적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아마도 이 벨릭스의 도덕적인 현 상태가 의롭지 않았고 또 절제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에게 회개의 복음을 전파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바울은 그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비록 그가 구류되어져 있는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의 기회, 복음의 기회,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기회를 가지려고 했지만 그는 그 기회를 반대로 돈을 받을 기회, 또 어떻게 하면 더 유대인들의 마음을 살 기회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 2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태가 지난 후 2년 동안 구류를 했는데요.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아서 이제 총독이 바뀌는데 벨릭스는 2년 동안 왜 바울을 구류했냐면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구류했다라고 말합니다. 같은 기회예요. 2년이라는 시간에 같은 기회인데 바울은 구원의 기회, 회개의 기회, 생명의 기회를 주고자 했으나 벨릭스는 돈 받을 기회, 유대인의 마음을 얻을 기회를 샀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같은 시간이 있습니다만 그 기회를 어떻게 쓰는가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이죠. 이 성경의 말씀을 NIV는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모든 기회를 만드십시오.
Because the days are evil. 왜냐하면 시대가 너무나 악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가 펼쳐져 있습니다. 사람을 만날 기회, 예배를 드릴 기회, 복음을 전할 기회, 선교를 할 수 있는 기회. 그러나 또 하나의 기회가 있겠죠. 우리가 사람을 멀리할 기회, 복음을 거부할 기회, 또 복음을 말하지 않을 기회도 우리에게도 똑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기회를 사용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에게 복된 기회로 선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어떤 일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오면 그것을 섬길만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주셨다라고 믿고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나에게 어떤 복음을 전할 기회, 또 헌신할 기회가 있다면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 이어서 25장의 이야기는 이제 베스도가 부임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베스도는 신임 총독으로 부임했기 때문에 당연히 신임 총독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하는 쪽으로 마음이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알았던 유대인들은 아, 이제 총독이 바뀌었으니까 우리에게는 또 다른 기회가 생겼다. 어떤 기회요? 바울을 죽일 기회가 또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베스도 총독에게 가서 지금 현재 바울이 어디 있냐면 가이사랴에 있는데 이 가이사랴에 있는 바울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불러 올려 주십시오. 그리고 이들의 계략은 뭐냐면 똑같이 이전에 2년 전에 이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로 내려가는 길에 죽이려고 했던 것처럼 반대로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길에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요청을 지금 하는 거죠. 베스도 입장에서는 처음으로 이제 총독이 되었고 유대인들, 영향력 있는 유대 지도자들의 요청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호의를 따라 yes라고 받아줄 수가 있었습니다. 왜요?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참 좀 아이러니해요. 충분히 그가 정치적인 어떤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 3절에 보십시오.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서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4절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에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지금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은 무엇을 요청하냐면 가이사랴에 있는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올려달라는 이야기를 하자 이 베스도는 아니다. 그냥 어차피 내가 다시 현재는 예루살렘에 있는데 가이사랴로 내려갈 거니까 너희 중에 나와 함께 내려가서 함께 바울이 잘못한 거 있으면 같이 한번 재판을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든지 호의를 얻고자 유대인들의 요청을 받아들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베스도는 그렇게 하지 않는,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바울을 결과적으로 보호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는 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의 삶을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이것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되어진 것은 23장 11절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 그 말씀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그 공회의 고소로 인하여 잡혔던 그 바울에게 그날 밤에 성령께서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이 주님의 말씀 때문에 이러한 모든 하나님의 은혜의 보호가 지금도 있게 되어진 것이죠. 베스도는 예수를 믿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과 생각과 결정을 통하여 그를 보존해 가시는 것들을 보면서 역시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6절부터 이제 재판이 다시 이제 2년 만에 진행이 됩니다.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바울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아무런 잘못이 없는 것을 알게 되고, 그런데 이 상황에서도 베스도의 마음이 흔들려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그러면 네가 억울하면 다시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받겠느냐라고 하는 이 베스도의 물음에 바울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내가 만약에 죄가 있다면 나는 생명도 아끼지 않고 가겠지만 나는 죄가 없으니 나는 가이사, 즉 로마의 황제에게 항소하겠습니다. 상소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신분이었던 로마 시민이라는 신분의 기회를 가지고 최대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에 쓰고 있는 것들을 또 보게 되죠. 자신의 신분의 기회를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기회로 선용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 일들이 진행되어져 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 말씀이 이루기까지 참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이제 곧 바울은 배를 타고 가이사, 로마 황제에게 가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을 돌이켜보면 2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죠. 최초의 공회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공회에 잡혔고, 공회에서 또 이제 로마 법정까지, 로마 법정에서 또 이제 가이사랴로 내려가는 과정에는 유대인들의 관계가 있었고, 또 가이사랴에서 2년 동안 머문 동안 벨릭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그는 오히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어떻게 보면 지지부진한 어떤 상황 속에서 바울은 아마 그 2년 동안 질문을 했을지 몰라요. 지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아마 힘이 빠지고 지칠 수도 있었지만 결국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바울은 결국 로마 가이사에게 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시간표대로 신실하게 이끌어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보이는 현실에 흔들리지 말고 말씀을 따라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여정 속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기회들을 하나님의 선한 기회로 선용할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요. 이번 마다가스카르 선교를 앞두고 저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9박 10일의 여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팀을 주님 사용하여 주십시오. 어떤 일이 어떻게 펼쳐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게다가 59명이라는 많은 인원들이 함께 연합을 해서 사역을 하기 때문에 어저께 이제 줌으로 리더십 미팅을 하면서 선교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기도 제목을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팀워크를 이루어가는데 참 좋은 일이지만 어쩌면 물과 기름처럼 하나 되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부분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유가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선교지를 많이 다니다 보면 선교지에 가면 이상하리만큼 예민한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같이 연합하고 동역해야 될 선교사들끼리 또 이렇게 한 마음이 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도 있는 걸 보면서 우리가 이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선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로 준비해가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1분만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잘 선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허락하신 이 하루를 아버지의 뜻 안에서 저희가 아버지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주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의 시간 속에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마다가스카르 선교 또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든 팀원이 되게 인도하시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의 육적인 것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성령 충만한 하나님 쓰임받는 이 선교팀 모든 임원들이 될 수 있도록 임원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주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신실하게 이루어지는 그 말씀을 따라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마다가스카르 선교를 주님의 손에 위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고 우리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플러스병원 본관신가뿐 아니라 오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넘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 생명의 기회, 구원의 기회로 사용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일과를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하나님 앞에 주어진 모든 기회를 선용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선교를 이루기 원하는 마다가스카르 선교팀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